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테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문자 발음, 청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복습 열심히 하셨나요? 음, 아, 복습도 안 하고 바로 <laughs> 넘어왔다고요? 뭐 어쨌든 중요한 건 청음을 꼭 아셔야 된다는 거 가장 기본입니다. 그거 하시고 오늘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지난 강의에 이어서 바로 요음, 뭐 초금, 장음, 응발음까지 다 알아볼 거거든요. 다 알아볼 거거든요. 발음이 꼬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음, 오늘은 지난 강의보다 조금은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늘 첫 번째 요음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음은요, 이 단 뒤에 야행인 야, 유, 요. 자, 이렇게 야행 문자가 작게 표기가 돼서 문자는 두 개이지만 음절의 변화 없이 일음절, 네, 한 박으로 발음한다는 것에 핵심이 있어요. 그럼 제가 제시해드린 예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키라는 문자와 야라는 문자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보통 이음절, 두 박으로 발음을 하게 되겠죠. 어떻게요? 그렇죠. 바로 키야 이렇게 이음절로 발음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야가 정상적인 문자가 아니라 작은 사이즈로 뒤에 놓이게 되면 이음절이 아니라 일음절, 네, 한 박으로 발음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네, 바로 키야가 아니라 캬라고 발음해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일본어는 이 요음 발음을 어떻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몇 가지 단어를 제시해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야크. 자, 이건 야가 문자 크기가 어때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일 때는 발음 역시 원래대로 음절을 다 살려서 발음하면 되니까 키야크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하면 되고 뜻은 기약이 됩니다. 키야크, 기약이요. 근데 만약에 이 야행의 야가 이 단 뒤에 작은 사이즈로 놓여서 즉 요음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절의 변화가 생기겠죠. 맞죠? 키는 카행의 이 단, 카, 키, 쿠, 케, 코, 카행의 이 단 맞죠? 이렇게 요음이 되면 문자는 두 개여도 발음은 일음절로 해서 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크와 만나서 캬쿠로 발음하고 단어의 뜻도 기약이 아니라 손님. 네, 전혀 새로운 뜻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완전히 달라지죠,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요음을 정확하게 네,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키야크, 삼음절로 발음하느냐, 캬크, 이음절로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그 뜻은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꼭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이번에는 리유우 이렇게 삼음절로 발음해야 되겠죠? 리유우. 유의 문자 크기가 정상적으로 크니까요. 근데 옆에 거 보시면 어때요? 유가 크기가 작죠? 그러면 음절의 변화가 생겨서 어떻게 발음할까요? 이음절로 해야 되겠죠? 류 이렇게 이음절로 해야 되겠죠? 그쵸? 이렇게 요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보시다시피 리유는 이유라는 뜻이 되고 류는 용이라는 뜻으로 전혀 다른 뜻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음 꼭 잘 익혀주시기 바랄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음의 특징은 문자는 두 개지만 발음은 하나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조건 야행이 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 단 뒤에, 네, 이 단 뒤에 야행이 작은 사이즈로 들어왔을 때 이때 요음으로 발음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